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자, 이번 영상에서는 인피닛 보려고 합니다. 자, 인피닛이 지난 10월 10일 코인이 급락하던 날 일단 상장을 하면서 위로 쭉 올라갔다가 사실은 상장빔 나오다가 밑으로 내려왔죠. 이건 시장 분위기 때문에 그렇고 최근에 상장했던 코인들 사실은 별로 재미가 없었습니다. 자, 그리고 지난 5일 동안 이렇게 조정을 받고 나서 오늘 현재 일단은 양봉인데 오늘 이 자리에서는 사실은 저는 이렇게 생각해요. 일단 가면은 생각보다 많이 갈 수 있거든요. 일단 요거 때문에 그런데 요 구간이 조정 3파 ABC 파동이고 오늘 현재 음봉이 끝나면서 양봉으로 만들어지면서 조정 3파가 끝났다. 이렇게 볼 수 있거든요. 일단 지금 시장이 서서히 살아나고 있는 분위기 속에서 일단 인피닛은 사실 요거 빼고는 다른 것들 뭐 자리를 지킨다거나 이런 건 없어요. 조금 이따가 4시간짜리도 볼 건데 다만 일단 올라가고 있는 건 좋은 일이라 볼 수 있겠죠. 자, 일단 시장이 서서히 살아나는 느낌입니다. 그리고 25년까지 사실은 조정장일 가능성이 높아요. 그리고 26년부터 알트 불장 제대로 올 가능성이 높습니다. 제가 이렇게 판단하는 이유도 요 패턴이 굉장히 중요한데 지금 다른 alt들 연봉에서 이 패턴이 나왔거든요. 근데 연봉은 결국 끝이 나야 되기 때문에 올 연말까지는 딱히 재미가 없을 수 있고 내년부터 조금 제대로 불장 나오기를 기대하고 있고 저도 그러면서 현금을 많이 늘리려고 하고 있습니다. 자, 아래 보이는 번호 0이라고 한 글자만 남겨주세요. 제가 그러면 단타 추천드릴 건데 왜 단타냐? 어차피 시장이 조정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면서 지금 힘 뺄 필요 없어요. 현금 늘리면 됩니다. 그리고 우리 구독자 소통방 들어오실 분들은 그냥 인피라고 0 뒤에 이렇게 써서 보내주신다면 제가 구독자 소통방 초대해 드릴 거고 제가 만들고 있는 제가 생각하는 구독자 소통방 요거 설명 드릴 겁니다. 자, 그리고 제가 오늘은 메타디움을 추천드렸는데 메타디움이 자리가 괜찮았어요. 그러면서 역시나 단타로 일단 30원에서 수익 실현했다. 요 말씀드리면서 인피닛 시작하겠습니다. 네, 지금 메타디움 같은 경우에는 엊그제 오르고 어제 눌림받고 오늘 이렇게 올라가다가 지금 꼬리 엄청 길게 달렸어요. 호가가 얇기 때문에 그렇기도 하고 일단 지금 추세 자체가 아직까지는 본격적으로 위로 뻗어갈 수 있는 상태는 아니거든요. 메타디움 같은 경우는 위로 쫙 올라가려면 32원을 넘어가야 되는데 32원 부근에서는 매도가 나오고 있죠. 못 뚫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일단 제가 단타로 거래하자 말씀드렸고 30원에서 일단은 끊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같은 경우 일단은 10%, 뭐 11%이 정도 지금 수익이 난 것 같아요. 일단 지금 단타를 해야 되는 이유가 대부분의 코인들이 아직까지 조정장이면서 추세가 바뀌지 않았거든요. 지금 alt 중에 추세가 딱 박혀있는 애가 도지, 그 다음 뭐 아발란체, 그 다음에 뭐 헤데라 이런 애들은 지금 추세가 괜찮아요. 체인링크도 마찬가지입니다. 다만 얘네들 역시 연봉이 올해까지는 조정이기 때문에 일단 요걸 기다려야 되고 메타디움은 아직까지 추세 전환이 안 돼 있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요것도 조심을 해야 된다. 시장은 지금 무조건 단타 대응하는 게 맞다라고 여러분들 생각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지금 단타라고 해서 내가 들고 있는 게 못 간다? 그렇게 생각하시지 말고 일단 지금 어쨌건 간에 올해까지는 조정이에요. 그러니까 조정이기 때문에 잘 생각해 보시면 작년 11월에 트럼프 당선됐어요. 그죠? 그러면서 코인 불장 왔다가 올 초부터 빠지다가 지금 이런 상태예요.
그러니까 올해 재미가 없었단 말이에요. 근데 재미없는 게 올해가 끝이라고요. 내년부터 불장 올 거니까 지금 굳이 힘 뺄 필요 없습니다. 지금 모아가는 것도 방법이지만 저는 이왕이면 내가 사자마자 바로 올라가는 게 좋다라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야 내년에 돈을 많이 벌 수 있어요. 우리는 요거 준비만 하면 됩니다. 그래서 지금은 단타 대응이 맞는 거니까 아래 보이는 번호 0이라고 한 글자만 남겨주세요. 제가 단타 추천 문자 무료로 보내드릴 겁니다. 네, 간밤에 연준의 베이지북이 나왔습니다. 자, 미국의 고용시장이 신규 채용이 줄어들고 해고가 정체되는 상태인 것으로 중앙은행의 보고서가 분석됐다. 자, 사실 고용이 굉장히 중요한 건 뭐 우리도 그렇지만 미국은 사실 조금 더 심해요. 제가 여기 설명을 드리자면 여러분들 GDP라는 거 들어보셨죠? GDP가 이제 뭐 각국의 경제 규모를 나타내는 건데 보통 요게 소비, 그 다음에 투자, 그리고 정부 지출이 합쳐진 겁니다. 자, 그런데 미국 같은 경우에는 소비가 70%에 달해요. 그러니까 GDP에 차지하는 비중이 굉장히 높은 편인데, 자, 그러면은 어떤 이유에서건 간에 기업들이 갑자기 인원을 고용하지 않고 약간 해고를 한다라고 해볼게요. 자, 그러면 해고를 하고 나면 돈이 없어진 사람들이 이제 실업급여 물론 받겠지만 원래 받던 급여보단 낮겠죠. 그러면 어떻게 돼요? 일단은 소비를 줄입니다. 그러니까 원래는 뭐 편의점 가서 그냥 우리나라로 예를 들어서 원래는 맥주를 사서 마시고 술집 가서 맥주를 마시던 사람들이 그냥 편의점에서 맥주를 사서 집에서 마시게 됩니다. 그럼 일반적으로 가게, 술집 매출이 줄어들겠죠. 그럼 술집에서 어떻게 할까요? 알바생을 줄일 거예요. 근데 알바생을 줄이면은 서비스가 제대로 안 일어나니까 와, 저기 사람 없더라. 야, 서비스 별로더라. 너무 막히더라. 그럼 어떻게 돼요? 그 가게를 안 가려고 하겠죠. 그럼 그 가게는 또다시 뭔가를 줄일 거예요. 그런 식으로 악순환 테크를 타는 거거든요. 근데 고용이 그만큼 중요한데 미국은 특히 소비 비중이 70%에 달하기 때문에 더 중요합니다. 그래서 지금 일단은 금리를 낮추는 건데 금리를 낮추게 되면 어떤 효과가 있냐. 자, 지금 영상 보시는 분들도 마찬가지일 거예요. 내 여유자금이 100만 원이 있습니다. 그러면 여기에서 생각을 한번 해볼게요. 우리 은행에 넣었어요. 101만 원 될 거예요. 근데 투자를 했을 때는 물론 원금 손실이 날 수도 있지만 20, 30% 수익을 볼 확률이 높아진다라고 하면 이쪽으로 조금 유도를 하겠죠. 그러면 이게 주식시장이든 코인시장이든 다른 자산시장으로 흘러 들어갑니다. 기업들이 돈이 생기겠죠. 투자를 하게 될 거고 고용을 하게 될 거예요. 이러면서 계속 경제 규모를 키우게 되는 거거든요. 이해되시나요? 요거 때문에 금리가 낮은 게 일단은 유리하고 우리는 21년도에 봤습니다. 유동성이 얼마나 중요한 건지. 해서 지금 금리를 낮추면 분명히 시장이 좋아질 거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제 FOMC에서 금리를 계속 낮춘다고 시그널을 주고 있으니까 시장은 분명히 더 좋아질 거다. 이 생각하시면 됩니다.
네, 시장 관련돼서 일단은 기사도 봤고, 자, 이제 여기는 코인판 커뮤니티입니다. 자, 코인판 커뮤니티에서 제가 인피닛을 검색을 한 건데 사실 이런 얘기들이 그렇게 영양가 있는 글은 아닌 것 같아요. 물론 여기에 좋은 글도 많이 올라오고 재밌는 글도 많이 올라오지만 실제로 영양가 있는 글보다는 어그로 끌거나 이런 글이 더 많죠. 그래서 저는 우리 구독자 소통방만큼은 정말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되는 공간을 만들려고 합니다. 일단 제가 단타 추천을 조금 꾸준하게 드려요. 대신에 제가 원하는 자리에 걸려있는 코인들, 오늘 지금 인피닛 올라가는 거는 제가 원하는 그건 아니에요. 이렇게 올라가는 애도 있고 제가 원하는 자리에서 올라가는 애도 있으니까 요거는 구분을 좀 할 필요가 있고, 대신에 저는 여러분들이 좀 차트 보는 방법을 알려달라는 분들이 생각보다 많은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공부했던 방법들 추려내서 여기다가 올려드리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요거는 외부 유출하시면 안 되고 여러분들만 그냥 보시면 돼요. 자, 그리고 내가 들고 있는 코인 중에 요즘에 영상 안 올라오는 코인들 있죠. 최근에 여러분들 샌드박스 영상 보셨나요? 디센트럴랜드 영상 보셨나요? 엑시 없었죠. 이런 코인들, 예를 들어서 설명한 건데 이런 코인들도 여러분들이 궁금한 게 있는데 어디 물어볼 곳이 없다 하는 분들이 있으면 여기 들어오셔서 물어보시면 제가 제 눈에 보인 대로 바로 답을 드릴 겁니다. 이게 유튜브가 어쩔 수 없이 조회수가 중요하거든요. 그러니까 제가 뭐 찍는 게 무조건 조회수가 많이 나온다 그것도 아니지만 일단 조회수 나올 만한 애들 위주로 촬영을 하다 보니 조회수 안 나오고 거래대금 없고 이제 조회수가 안 나올 것 같은 애들은 촬영을 안 하게 돼요. 다만 이런 애들조차도 자리를 만든 애들이 있고 결국에는 돌아가면서 올라가기 때문에 저 역시 머릿속으로 타이밍을 조금 그릴 수가 있거든요. 여러분들도 도움받고 저도 도움 드릴 수 있는 공간 우리 구독자 소통방 초대를 드릴 겁니다. 자, 숫자 0이라 쓰신 다음에 인피라고만 써서 보내주세요. 그럼 제가 구독자 소통방 바로 초대해 드리겠습니다. 네, 인피니티는 연봉, 월봉 건너뛰고 주봉부터 보겠습니다. 자, 주봉 같은 경우에 보시면은 자, 일단 지난주에 어쨌건 간에 올랐어요. 그러고는 양봉이고 길게 꼬리 달고 내려왔고, 자, 이번 주 같은 경우에는 지금 현재는 음봉이에요. 그죠? 자, 그런데 꼬리가 지금 요까지 딱 내려왔어요. 이게 보통 이런 얘기를 하거든요. 우리가 보통 조정을 갈 때, 그러니까 원래 방향 반대로 갈 때 어디까지 내려가는지를 봐야 되는데, 인간의 눈으로 봤을 때 가장 아름다운 비율이 1대 1.618입니다. 그러니까 직접 몸통 캔들이 대략적으로 61.8%에서 여기 38.2% 요 정도 레인지까지 보통 조정을 온다라고 얘기를 해요. 그리고 대충 절반 언저리 이렇게 보죠. 자, 그런데 지금 보면 어때요? 한 3분의 1 조금 안, 3분의 1 정도 내려온 것 같아요. 그럼 요 대략적으로 이 비율을 지킨 거거든요. 그러면 조정이 지금 예쁘게 마무리가 되면서 사실 이게 이번 주에 이게 바로 양으로 올라갈 가능성도 없는 건 아니지만, 만약에 오늘이 월요일 아침입니다. 만약에 월요일 아침에 이런 모양으로 주봉이 끝이 났어요. 그러면 이거 다음 주부터 이렇게 치고 올라갈 가능성도 없는 게 아니거든요. 다만 주봉이 확실하게 양봉이 될지 음봉이 될지 요거 판단은 우리가 일봉을 봐야 되는데, 자, 이제 일봉 한번 볼게요. 여러분, 제가 지금 차트를 원래는 연봉, 월봉, 주봉, 일봉 이런 식으로 보는데 연월을 건너뛰었어요. 요거는 지금 딱히 의미가 없기 때문입니다. 상장한 지 얼마 안 돼서 그래요. 자, 이제 인피닛 일봉 보겠습니다. 네, 인피닛 일봉 같은 경우에도 지금 보면은 오늘이 캔들 7개째예요. 그죠? 7개째. 그리고 여기서부터 이번 주죠. 사실 캔들이 한 3개가 더 나오고 앞으로 11번째 캔들이 되면 이제 11선이라는 게 생겨나요. 그러면 앞으로도 4일, 그러니까 월요일쯤 되면은 라인이 하나 딱 생겨날 거예요. 그 라인 기준으로 해서 이게 위에 있냐 아래에 있냐도 중요하지만 위쪽으로 돌파가 나오느냐 안 나오느냐 그걸 좀 봐야 돼요. 무슨 말인지 이해되시나요? 그래서 우리가 이평선과 위치를 봐야 되는데 지금 일봉도 지금 딱히 뭔가 볼 게 없죠. 그러니까 요거는 일단 주말까지는 보는 게 좋고 지금은 4시간짜리를 보는 게 최선입니다. 자, 4시간짜리 보겠습니다. 네, 4시간짜리도 이평선이 생겨나고 나서 위쪽으로 올라갔다가 이렇게 빠졌죠. 그러면서 지금 다시 위로 올라가고 있고 얘는 249, 그 위에 있는 건 261원입니다. 사실 이평선 두 개밖에 없기 때문에 이것도 무슨 의미가 있냐 하실 수 있지만 이평선도 위로 올라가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왜냐하면 이게 위치에 따라서 여러분들 보세요. 이게 밑으로 그러니까 올라오다가 밑으로 내려왔죠. 그러면 어디까지 내려갈지 몰라요. 그래서 위로 올라가고 나면 반대로 어디까지 올라갈지 모르는 거죠. 그래서 일단 위치가 바뀌어야 됩니다. 이게 굉장히 중요해요. 요거 여러분들 일단 염두에 두셔야 되고, 그 다음 두 번째, 사실은 시장 전체적인 분위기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근데 지금 보면은 어제 올라갔던 애들이 오늘 빠지고 있고 어제 빠졌던 애들이 오늘 오르고 있고, 이거 어때요? 돌아가면서 올라가죠. 맞나요? 인피닛 같은 경우에는 오늘 사실 일봉 조정 3파가 끝났기 때문에 오늘 조금 많이 올라가면서 이 가격대들 위로 시원하게 올라갈 수도 있거든요. 올라가면 너무 좋고, 다만 못 올라갔을 때도 위치가 바뀐 상태에서 이렇게 눌림이 나오면 내일부터 또 올라갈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인피닛은 일단 지금 어느 정도 반등을 시작했기 때문에 요건 조금 기대해 볼 만한 것 같아요. 다만 확실하게 위치가 바뀌는 걸 확인하고 나서, 그러고 나서 여러분들이 대응 계획을 세우시면 좋을 것 같아요. 또 다른 코인들도 마찬가지고 시장 일단은 조금씩 살아나지만 올 연말까지는 조정 분위기가 조금 있을 거다. 다만 내년부터 제대로 올라갈 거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아래 보이는 번호 0이라고 한 글자 남기신다면 제가 단타 추천 문자를 보내드릴 거고, 0 뒤에 인피라고 써서 보내주신다면 제가 우리 구독자 소통방 바로 초대해 드리겠습니다. 자, 영상 보신 분들 그냥 나가지 마시고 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